뭐네요. <laughs> 잠깐만, 모미널? <laughs> 아니 아가씨 고소당하는 거 아니에요? 언니한테? 아가씨 2026년에 마음을 먹었어요. 2026년에 아가씨는 하루살이 방송을. <laughs> 자, 모미널 간다! <laughs> 좆됐다. 아가씨 언니들한테 이거 고소당할 것 같아. 괜찮냐라는 것이에요. 이거 하루 3일 불나방이냐고요? <laughs> 좆됐다! 아가씨 고소당한다라는 것이에요! 아니, 고소 안 당할걸요. 언니들은 아마 착해가지고, 고소 안 하지 않을까요? 아마? 고소. 좆됐다라는 것이에요! 촉슈는 회사에서 허락 안 해줄 것 같더라는 그런 것이에요. 그쵸? 대표님 혹시 촉각 슈트는 가능한 <laughs> 그런 것인가요? <laughs> 라고 이제 하는 것이죠. 야, 대표님, 아니, 대표님, 아니에요! 아니에요! 오해하신다고! 이러면, 아니, 오해하신다고요! 이러면은! 아, 진짜 잘린다고요! 아니, 이러니까 5밖에 안 치는 거. <laughs> 이러니까 5밖에 안 치는 거 진짜 킹 받는 것이네. 다른 채팅 치라고! 다른 채팅! 어 말고! 응 말고!